죽장에 삭가 쓰고 방랑 삼천리 흰 구름 뜬 고개 넘어 가는 객이 누구냐.
문간방에 걸식을 하며 술 한잔에 시 한 수로 떠나가는 김삿갓.
자, 대망의 4000km 2024 청소년 동계올림픽 확실하게 홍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사히 안전하게 다녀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기원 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예.
예.
떠나가는 김삿갓.
여기 김삿갓면에는 이 계곡이 아주 참 좋은 것 같아요. 여름에 오면 아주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캠핑도 많이 오고, 예, 자연 경관이 좋아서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오, 저기 <laughs> 김삿갓 후손 김영교 선생님이 열심히 걸어오고 있습니다. 아, 참 대단하신 분입니다. 어떻게 걸어서 4000km를 갈 생각을 할 수 있는지 참 아무리 생각해도 참 불가사의합니다. <laughs> 오늘 이제 대장정의 첫째 날인데 <laughs> 아유, 아직까지는 괜찮으시죠?
아, 그럼요. 아직까지야 뭐.
<laughs>
<laughs>
2024 동계 청소년 올림픽 성공 개최를 기원하면서 전국 일주를 오늘 시작합니다. 여러분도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다른 분한테도 공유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걸을만 한데요. <laughs> 와, 산천. 지금 뭐 산개불 주머니 뭐 들꽃들이 엄청납니다 지금. <laughs> 제비꽃 앙증스럽게 피어가지고 저를 반겨주고 있네요. 와, 개나리 뭐 산수유. <laughs> 와, 여기 김삿갓 주막 있네. 와, 나를 반겨주려고 주막이 있는데 목이 컬컬한데 막걸리 한잔하고 가야 되겠습니다. <laughs> 여봐라, 주모 김삿갓 왔네. 주모 어디 있는가? <laughs> 아, 주모님이 안 계시는 것 같은데.
<laughs> 옛날에 김 작가님이 이렇게 얘기했겠죠.
그렇다고 봐야죠.
아,
여봐라, 주모 나오시게. 막걸리 한 잔 주시게.
<laughs> 지금 주인이 안 계시니까 또 갈 길이 바쁘니까.
예. 예, 그럼 뭐, 주모님이 안 계시니까 바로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예. <laughs> 와, 여기 돌단풍 뭐, 봄꽃들이, 아주 산마늘도 있고요, 부추도 있고, 이제 드디어, 봄의 계절입니다. 꽃의 향연이 펼쳐질. 와, 벚나무 보세요. 벚꽃들이 이렇게, 막 피려고 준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김삿갓 계곡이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놀러 오세요, 놀러.
아, 이제 완전히 완연한 봄이고, 아, 이제 개나리꽃이 아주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와, 이제 이정표가 있네요. 영월 태백인데 지금 한 8km 왔거든요. 시간으로 1시간 반 정도 걸렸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그 88번 도로를 타고 태백으로 가서 삼척으로 가서 해파랑길로 연결되려고 합니다. 네. 태백으로 가보겠습니다.
그냥 아니 그러니까 바랭이 안에 먹는 건 하나도 없어?
아니, 그거는 내가 알아서 한다니까. 이거 가게 도로도로 있지. 없지. 뭐 먹는 거.
야, 아니야. 근데 이게
아니,
아이, 그건, 야, 그런 걱정하지 말라니까.
아니 일반 간단한 요깃거리 물하고 이 정도는
내가 알아서 한다니까.
몇 개는 넣어놔야 돼.
가져와야 돼. 왜 탈수가 되는데 물은
여기 있잖아. 여기 넣어가지고 다녀.
그러니까 물을 한 병 넣어 가시면 돼요.
없잖아.
물하고 이게
예.
물은 바랭이 챙겨가지고 가야지.
지금의 처음이니까 체력이 고갈이 안 돼서 그렇지만은
야,
예.
계속하면 체력이 고갈이 되기
탈수가 문제, 탈수가.
야, 빵 좀 드세요.
때문에 안 된다고.
응? 야, 탈수가
이게 하루에 100리터인데 지금 아무리 뭐 주변에 이게 길가에 뭐 상점이 있다고 하더라도 체력이 고갈될 때 그 시점에 딱 도달하면 이거 꼼짝 못하게 돼요. 사람이.
네, 나도 60몇 년 살았잖아.
아니, 글쎄, 알지, 체력이 네가 뭐 더 잘하겠지만은.
야야야, 배동우! 아이, 차에 많이 있어, 차에! 아이,
<laughs>
왜 이렇게 걱정들이 많은지.
아니, 이게 처음이야, 그렇지. 처음이야, 그렇지만은.
야, 동양 가면 맨 가게고 식당이고 다 그래.
아니, 동해안 쪽은 오히려 그렇지. 여기가 나쁘지.
많지.
이런 쪽이 나쁘지.
바닷가로는 맨 식당 뭐 숙박업, 그저 가게.
그쪽은 그래. 근데 여기는 안 그렇다니까. 난 여기 뭐 초행길인데 보니까.
아니, 저 개울 가서 한 모금 먹고 하면 되고, 아, 김삿갓이 뭐 그런 거 저런 거 따졌어?
냅둬요. <laughs>
아니, 야, 빨리 가.
아야, 그래봤자 6시간이면 가. 오케이. <laughs>
야, 하여튼 차 조심해, 차 조심. 나 이러면서 차들 끌고
아니, 친구로서 이해 갑니까? <laughs>
아, 나는 도저히 상상이 안 돼. <laughs>
일반인들은 생각도
아니, 하루 이틀 다니고 100일 40km를 매일 어떻게 걷나 그래.
글쎄 말이에요.
아,
아, 난 저거보다도 지금 현재는 저렇지만은 나이 들어서
절대 뭐 꿈꿀 수도 없어.
예.
고생할까봐 그게 제일 걱정이야. 다른 거보다.
안 그래도 사모님이 아침을 차려주면서 그러시더라고.
예. 예. 예.
이, 갔다 와가지고, 뭐야, <laughs> 덜 누워 있으려면. <laughs>
아니, 지금은 그렇다 치지만은.
그러니까, 골병 들어와가지고,
동계일주 같으면
그러니까.
덜 누워 있으려면 <laughs> 하지 마라 이러더라고.
집사람들이 절대 못 가게 하죠.
당사자들은
예,
지금 저길 계획을 어떻게 하냐면요,
무조건 뭐 만족을 해서 저를 하지만은
예,
석 달 열흘 걸립니다.
저기 만약 하나 저 후유증으로 인해 가지고
예.
여기서부터 삼척으로 내려가가지고 삼척에서 부산, 부산에서
가족들이 그 수발을 들 때는 그거 어떡하겠냐 이거야.
예.
<laughs> 난 그게 제일 걱정이야. <laughs> 예전에 그 동계올림픽 할 때 이 로라 스케이트로 2018km를 뛰었어요. 이 로라 스키하고.
경험 있는 사람이면
그래가지고 이제 그 사실 이게 씨앗이 돼가지고 동계올림픽이 사실 했다고 해도 저기 저 친구가 미란이 된 거야. 그런데 이번 이게 또 청소년 동계올림픽을 위해서 지금 현재 뭐 붐도 일어나지 않고 이러니까 이 친구가 시간적인 어떤 여유도 있고 이러니까 이 기회에 한번 좀 돌겠다고 해서 하는 그런 취지는 좋은데 친구로서는 걱정이 많이 되지. 솔직한 얘기.
자, 이제 김삿갓 계곡을 벗어나서, 자,
여기서 이제 태백으로 가야 되네.
이제 태백 쪽으로.
태백으로 행하겠습니다.
아, 예쁜 색깔의 꽃이 피어 있는데, 아, 이게 꽃 이름이 뭔지 모르겠네. 아, 역시 봄이 되니까 꽃이 피네요. 아, 꽃이 너무 예쁩니다. 아, 물이 아주 맑고 깨끗합니다. 이 맑은 강물 앞에, 야, 집들이 참 예쁘네요. 아, 누가 사는 집일까요? 아, 이 경치 좋은 곳을 우리 김영교 선생님이 열심히 <laughs> 걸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와, 경치가 너무 좋아요.
예. 자, 이게 태백 쪽으로 가는 길인데요. 태백까지는 한 50여 킬로가 남아있는 것 같아요. 오늘은 거기까지 가기는 어려울 것 같고, 어디까지 가실지는 가봐야 하겠습니다. 와, 강이 참 예쁘네요.
와, 제가 이제 평생에 제 발자국으로 전국을 한번 찍고 싶었거든요. 드디어 그 꿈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laughs>
아까 태백이라 그랬는데 46km면은 꽤 머네. 지금 한 14km 한 것 같은데?
여기서 왼쪽으로 가셔야 됩니다.
아, 왼쪽으로 가야 되나?
예.
태백이 41km야. 엄청 머네. 와, 개나리가 끝내주네. <laughs> 아, 이제 아직 19km도 멀었어요. 근데 발이 벌써 이제 작살났어요.
아, 그래요?
예, 그래도 뭐 어차피 가야 되는 거니까.
근데 여기 뭐야, 중국집 맛있는 집이 있답니다.
아, 그래요?
네, 짜장면을 먹고 가시죠.
한번 가봐야지. 아, 예, 좋죠. <laughs> 와, 이거 하루도 뭐 만만치 않네.
네.
너무 이제 빨리 걸었더니 물집이 다 잡혔어.
예. 벌써 물집 생겼어요?
물집 터졌어.
아, 참, 큰일이네.
이건 뭐, 어차피 이제 뭐, 물집이 10번은 터져야죠.
아, 그래도 벌써 물집 잡히면 안 되는데.
와. 벌써 뭐, 한 15km 걸으니까 물집이 터지는데.
아,
아, 이거 만만치 않아, 만만치 않아.
그래도 뭐, 까짓 거 무슨, 뭐 100번 터지더라도 갈 길은 가야 돼. 너무 빨리 갔어.
무리하시면 안 된다니까.
아, 이거 어차피 이제 뭐, 이거 한번 터져야 돼요. 그래서 이제 구독자를 매겨야 돼. <laughs> 터진 것 같아. 어우, 양쪽 다.
아,
거의 발바닥 넓게 터진.
신발이 안 맞나?
아, 뭐, 신발, 뭐, 에이, 어쩔 수 없어.
아니, 그 정도 걸어가지고 물집 생기면 안 되는데.
아니, 신발을 좀 두꺼운 신발을 등산화를 신을 걸 잘못했나 봐요.
아,
오케이. 아시나 모르겠네.
금방, 누가 먹었다 그러더라고.
아, 가시네. 아, 예. 아유. 아, 우리 작가들은 짜장면 못 드셨을 텐데.
<laughs>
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이씨.
아이. 제가 18.47km, 3시간 50분 걸었네요. 이제 김삿갓면에서 시간을 1시간 정도 까먹었어요. 그래 이제 시간을 한 서너 시간 까먹어가지고 너무 이제 마음이 급해가지고 40km 걸어야 되니까 너무 빨리 걸었다. 물집이 다 잡힌 것 같아. 아, 이거 아,
양말 한번 벗어보시죠.
양말 벗어볼까요?
예.
물집이 잡혔을까요? 잡혔죠?
예.
여기 물집이 벌써 잡혔잖아. 터졌어.
예.
벌써.
아이고, 참.
어차피 이게 뭐 한번 터졌다가, 아, 이쪽도 물집이 잡힌 것 같아. 이쪽도 물집이 벌써 잡혔. 너무 빨리 걸었어. 여기 걸려. 물집 잡혔네.
아이고, 걱정입니다.
아이고, 이건 뭐 당연히 이거 각오를 하고 온 건데 뭐.
예.
아, 우리 김삿갓 할아버지는 이 맛있는 짜장면도 못 드셔보시고. 아,
그때도 맛있는 거 드셨겠죠.
제가 이제 안동김가거든요. 우리 김삿갓 할아버지가 안동김씨잖아요.
안동에?
예. 그래가서 김삿갓 흉내를 한번 내는 거예요. <laughs>
그냥 뭐 안동 김씨예요? 김삿갓이? 선생님이에요.
거기 산소는 갔다 오셨어요?
예.
거기서 또 출발하셨나 보구만.
생각대 출발해서, 예, 산소에 들려가 여기까지 온 거예요, 지금.
아, 거기서부터 출발하신 거예요?
오늘 9시, 한 10시에 출발했죠.
저 지금 짜장면 먹으러 오는데 걸어오시더라고요.
아, 보셨어요?
네, 뒤에 저 집신인가도 요 뒤에 이게 있더라고요.
예,
네.
<laughs> 호롱막.
아, 이거 미사리에서 와서 그래요.
<laughs> 저 모르시죠? 제가 축협장을 몇 년 전까지 했는데, 축협조합장, 평창 영월 정선 축협에, 여기 뭐 김도경 뭐 그분들 뭐 좀 제가 아는 분들 많이 있죠.
네? 아, 저 축협은 별로 안 좋아합니다.
<laughs>
네.
야, 짜장면 곱빼기 한 그릇 뚝딱 하셨네.
아,
<laughs>
시간 보자. 시간이 뭐 2시간 다 됐네.
아직 시간 많이 있습니다.
원래 서둘 필요가 없는데, 오늘은 좀 늦게 시작해가지고, 내일부터는 뭐 7시 출발하면 시간 좀 여유 있죠.
네.
오늘은 뭐 거의 쉴 시간 10시에 출발했을걸?
아, 깨끗하게 드시네. <laughs>
발가락도 약간 죽었어요. 두 번째 발가락이.
아, 벌써 죽어서 그런 거예요?
네.
원래 그런 게 아니고?
원래 안 그래.
야, 벌써 그러면 어떡합니까? 참, 걱정스럽다.
당연하죠.
걱정스럽습니다.
근데 뭐
여기가 영월 녹전 우체국 옆에, 예, 중국집. 전형적인 시골 중국집 모습인데요. 아, 그래, 짜장면이 맛있었습니다. 역시 배가 고프니까 <laughs> 뭐든지 맛있는 것 같습니다.
출발해야지. 발 아픈 것도 좀 가면 괜찮아요. 잘 먹었습니다. 번창하세요. 네.
그렇죠.
출발하겠습니다. 발이 좀 불편하네.
그래, 잠시 쉬니까 그래도 훨씬 낫죠.
아, 이게 좀 가면 괜찮아요. 좀 이제 막 출발해서 그렇지.
아이고, 태백이 아직 42km 남았네. 어차피 오늘은 태백까지는 못 갈 것 같습니다. 야, 이거는 무슨 꽃일까요? 매화꽃인가요? 아, 벌써 꽃이 활짝 피었네요.
오늘도 걷는다마는 정처 없는 이 발길 지나온.
딱 해야 되는데,
원래 바닥이 다 딱딱해야 돼. 등산은 내가 이거 신던 등산화 이거 등산복 신던 거야.
아니, 워카를, 그래서 워카를 신는 건데,
이게 내가 즐겨 신던 거더니 바닥이 좀 다 두꺼워야지 물집이 덜 생겨 있더라고.
그럼 열이 덜, 물집도 덜 생겨. 안 돼.
양쪽 다 물집이 생겼어.
아니, 딱딱한 걸로 해야 돼, 원래.
이 등산이
어,
발목이 낮은데 트레킹 하나 좋은데, 발목이,
아니, 이거를 내가 우리 아들이 사줘가지고 많이 신었었단 말이야.
한번 봐봐. 밑에, 아니, 밑이 어떻게.
아니, 이건 뭐 내가 워낙 익숙해져가지고.
아니, 발목이 이렇게 낮아야 된다, 이거지.
그래, 나는 갈게. 오케이. 야, 이제 좀 나은 것 같아.
죽장에 삿갓 쓰고 방랑성절기 흰 구름 뜬 고개 넘어 가는 객이 누구냐.
이 소나무를 보니까 이제 어머니 생각이 나가지고 제가 슬립사이 저편 이제 어머니 이제 목소리 들린다는 그 시가 하나 있거든요. 한번 읊어볼까요?
네. <laughs>
어머니 발길 닿던 뒷산, 그리운 목소리로 어머니 하고 부르면 솔잎 사이 저편 쑥국새 울음으로 답하시고, 고개 숙여 조용히 어머니 하고 부르면 각시붓꽃으로 어느새 옆에 나란히 서 계시고, 때론 쉰 목소리로 어머니하고 부를 때면 초록빛 기운으로 위로하고 계십니다.
아, 아, 너무, 너무 좋은데요?
예, 아주 소나무가 아주 명품입니다.
<laughs>
아마 전국에도 저런 소나무가 별로 없을 거예요.
그러게요.
영월에 저런 소나무가 있다는 게 자랑거리예요.
예, 아이,
수령도 아마 수령이
그러게요.
너무 잘생겼어요.
네네네. 아, 또 이렇게 명품 소나무 옆을 지나가는 다는 자체가 아주 또 행복인 것 같아요.
예. 아, 이거 참, 예, 예.
자, 또 가보시죠.
와, 이제 6km 남았습니다. 주변 경치가 봄기운이 너무 좋아가지고 힘들 줄 모르고 지금 걷고 있는데요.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와, 이거 뭐야? 아, 88 서울올림픽 기념비가 있네요. 상동읍. 와, 이게 벌써 32년이 지났잖아요. 와. 예, 서울올림픽 기념비가 이렇게 세워져 있는데, 제가 이번에 좀 더 이제, 기원하는 건 이제, 몇 가지가 있는데요. 청소년 동계올림픽 성공개최 기원과 또 올림픽을 치르기만 하면 뭐합니까? 레거시, 문화유산을 남길 수 있는 청소년 동계올림픽 기념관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기념관을 꼭 만들어서 이렇게 우리 후손들에게 남길 수 있도록 100일 기도하는 마음으로 지금 걷는 건데요. 이거는 15톤 화물차가 제가 좀 불쌍해 보였나 봐요. 그래서 지나가다 차를 세우고 커피 주더라고요. 이렇게 여행을 하다 보면 뜻하지 않았던 그런 분들의 따뜻한 마음을 전해받을 수 있더라고요. 그 마음을 한번 더 마셔보겠습니다. 우와, <laughs> 꿀맛이네요.
대단하십니다. 그래도,
6km 남았는데 지금 아직도 걸음걸이가 흐트러지지 않았잖아요.
예, 예.
솔직히 지금 뭐 발바닥이 말을 못합니다.
<laughs>
발가락이 새까맣게 죽고 뭐 물집이 잡혔지만, 자, 우리가 성공적인 동계 청소년올림픽을 치르자면 이런 어려움쯤이야 잘 극복하고 우리가 마음을 모아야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예, 아이고.
<laughs> 화이팅!
자, 화이팅! <laughs>
또 걷겠습니다. <laughs> 예.
아이고, 대단하십니다. 사서 고생을 이렇게 하고 계시네. 아, 말이 6km지, 6km 또 걸어가려면 또, 아직 한참 남았는데. 아이고.
오늘은 친구분이 이 차를 대신 운전을 해주고 계십니다. 여기가 상동읍 사무소인데 영월군 상동읍 사무소 앞인데요. 드디어 여기가 한 40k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거의 다 왔다고 하니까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좀 있으면 이제 우리 김영 선생님 도착하실 텐데, <laughs> 오늘 첫날이잖아요, 그죠? 근데 벌써 발에 물집 잡혀가지고, 오늘 신발이 좀 이렇게 좋은 신발이 아니었나 봐요. 그죠? 예. 예. 드디어 이제 오고 있습니다. 이야.
자,
아니, 보는 사람은 뭐 아주 뭐 아픈지 뭐 어차피 뭐 상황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겉보기는 쌩쌩한데 뭐.
지금 좀, 뭐, 속으로 좀 힘들어하지. 그래도 견딜만 하니까 오는 거야.
네.
와. 야. 고마워, 고마워. 하루 종일 아침부터. <laughs> 나가는 고생하셨고요. 그럼 저기 가서, 저 거리를 한번 재보자고요.
예. 예.
예.
예.
40.1km. 와, 야, 여기 좀 적어봐라. 자, 아이고야. 40.1km 크게. 점 1. 오케이, 야. <laughs> 7시 출발하면 한 4시, 4시 40분 끝난단 말이야.
오늘은 한 4시간을 까먹었어.
오늘 한 3시간 까먹은 거야. 그래서 내가 좀 빨리 걸었고. 빨리 걷는 건 문제가 없는데, 이제 신발이 이제 괜찮을 것 같아. 신발을 맨 처음에 이 신발을 신었어야 되는데, 맨 처음에는 이 바닥에 자갈 하나 있는, 조그만 그 모래 하나 있는 것도 감각이 오더라고.
이게
그러니 발이 견디나?
아.
신던 신발이 적응이 되고, 양말도 좀 두툼한 거 신어야 돼.
신발을 잘못 신어가지고. 양말 두툼한 거 신었는데, 원래 신던 양말 신었고, 오늘은 이제 시행착오 한번 했어. 그래도 이렇게 좀, 어려운 일을 극복하면서 해야지. 이게 재미가 있나?
자, 그러면 차를 여기 세워놔두고, 여기다가 놔두자고. 뭐, 이 차를 여기 놔둬.
저다가 놔둬야지.
저쪽 가에 대놓고, 내가 이제 바깥에 벗고, 아이고.
예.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어이.
그래도 난생 군대에서 100km 행군 이후에 한 40년 만에. 자, 뭐, 이번에 100km 행군, 4000km 걸을 것 같지 않아요?
예.
자, 그리고 청소년 동계올림픽 성공적으로 개최될 것 같지 않습니까?
<laughs> 예.
청소년 올림픽 기념관 만들 것 같지 않아요?
예.
<laughs> 이런 마음을 모으고 알리는 겁니다.
하하.
<laughs> 아이고야. 그래, 조금 힘드네.